5학년이죠. 5학년 국어 15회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요거 영상을 성실하게 보지 않는 아이들은 선생님이 이제 특단의 조치로 선생님이 체크하는 모든 것을 밑줄을 그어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열심히 풀이를 들어보도록 하세요. 그냥 소홀하게 듣지 마시고 그냥 답만 맞추는 그런 사소한 그걸로 도구로 쓰지 마시고 좀 풀이를 맞았어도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유치원생의 목숨을 잃은 그런 사고, 문제점, 문제 상황이 발생하고 나서 전교 학생회에서 막 의논하고 토론을 해가지고 토의를 해가지고 대책을 마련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그래서 그 대책으로는 이 가운데 가장 눈에 띄는 제안은 이런 부분이 있어요. 가장 눈에 띄는 제안이 있었는데 어린이 보호구역 표지판을 개선하자. 표지판을 조금 더 잘 보이게. 어른들이 이걸 못 봐서 쌩쌩 달렸나 봐요. 막 이러면서. 자, 그래서 6번에서 나타난 문제, 기억의 문제 어떻게 해결했다고? 안건을 마련하고 어떻게 할 건지 토의를 해가지고 해결 방법을 직접 제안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막 찾아가죠. 구청장님한테 편지 쓰고 찾아가고 막 그러죠. 가장 눈에 띄는 건 뭐라고요? 어린이 보호구역 표지판을 개선하자라고 했습니다. 이상한 욕처럼 말했네. 자, 그 다음에 8번 가보겠습니다. 토의 주제는 뭘까요? 모두에게 안전한 학교를 만들자, 이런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9번에서 국외음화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게 문법이에요. 국어의 문법인데요. 자, 이렇게 디귿이나 티읕으로 끝나는데 뒤에 이응이라는 자음이 이렇게 나오면요. 그 부분이 지읒하고 치읒으로 발음돼요. 자, 뭐라고요? 디귿 받침은 이응이랑 합쳐지면 지읒 받침으로 소리가 나고, 소리가 티귿 받침은 이응과 만나면 치읒으로 소리가 난다고요. 그래서 구, 지, 마, 지, 받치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국외음화 발음이 이렇게 난다고요. 그래서 해도지, 같이, 붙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디귿은 아이고, 디귿은 지읒으로, 그죠? 티읕은 치읒으로, 티읕, 치읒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된 거 좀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보니까는 가와 나가 좀 뭔가 분위기가 다른데요. 이렇게 알림글로 그냥 결정을 일단 다 내려가지고 누군가 정해가지고 알림글로 탁 축구를 하면 안 됩니다. 이랬고요. 나에서는 토의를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건지 대책 마련을 직접 한 거죠. 자, 나에서 보니까 의견을 나누게 된 거는 1학년 학생이 운동장에서 축구공에 맞아 다치는 일이 생겨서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해결 방법이 어떻게 됐다고? 나에서는 토의를 했어요. 가에서는 이미 결정한 걸 알림글로 전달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나와 같은 방법을 해결할 때, 자, 여기서 발표를 할지 보면은 학급에서 모든 별로 청소구역을 정할 때 이런 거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수업 시간에 할 거는 토의할 필요가 없어요. 자신이 결정하면 됩니다. 정 모르면 뭐 선생님과 의논하든 부모님과 의논해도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개교 기념일을 뜻깊게 보내자. 이런 거를 말하는 요거를 토의를 하고 있는데 선생님이 이제 오류가 났죠. 다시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아하, 오류가 났습니다. 그래서 다시 연결을 하고 또 하죠. 뭐 이런 일이 가끔 있더라고요. 그럴 수 있어요, 우리는. 자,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토의에 대한 내용은 개교 기념일을 뜻깊게 보내자 뭐 이런 거였는데, 자, 평가를 해봤더니 알맞지 않은 게 있었습니다. 가인데요. 이게 은호가 주제에 맞는 의견과 그러니까 근거를 제시를 안 했어. 은호를 보면은 무조건 학교 상징을 바꾸면 좋겠다 이랬기 때문에 근거를 말을 안 해줬어요. 그 다음에 지훈이가 말한 건요. 도서관에 책이 많으니까 제가 200권도 빌렸거든요. 이거는요. 주제랑 안 맞아요. 뭐 지금 도서관 책이 웬 개교기념일 얘기하다가 지금 주제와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예지는 막 해외여행 다 같이 가자. 이거 실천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나 다는 평가한 게 잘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6번으로 가보면, 자, 그 마루라는 친구가 있잖아요. 그 친구가 아, 참 별로야, 그지? 그런데 이 친구가 친구의 얼굴만 보고 말했다? 그러진 않았어. 요건 안 했죠. 맞죠? 자, 요건 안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번에 의견을 모을 때 지켜야 할 점. 의견을 모으려면 이제 높임말 존중하면서 이렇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알맞은 까닭을 들어서 주장을 말하는 것도 괜찮은데 중간에 끼어들면 안 돼요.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끝까지 듣고 이런 건 괜찮습니다. 얘는 띠띠 안 됩니다. 자, 8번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그림 속 여자아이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토의 주제를 정하는데 학급의 날을 어떻게 보내면 좋겠니? 라고 했습니다. 학급의 날을 어떻게 보낼까요? 그랬는데 자, 9번에서 보니까 장점과 단점이 뭐냐면 장점은 좋은 점이죠. 좋은 점은 하루 종일 신나게 운동을 할 수 있다. 이게 좋은 점인데 단점은 사실 나는 운동 싫어해. 그러면은 걔는 할 게 없는 거예요. 참여를 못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아이는 싫어하겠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고요. 자, 문제 8번에서 보면 학급의 날. 이렇게 자신의 의견을 정해보세요. 서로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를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학급의 날이니까 뭐 그날 학급을 위해서 환경 미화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겠고. 좋은 점을 얘기를 해야죠. 그래서 자신의 주장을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누구를 돕자 그랬으니까 돕는 게 힘은 드는데 보람 있다, 뜻깊다, 봉사활동하자 뭐 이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을 뭐 찾아서 청소하기라던가 <laughs> 그런 걸 할 수 있겠죠. 청소밖에 없나요? 자, 그 다음에 학급의 날 뭐 그냥 뭐 공연을 합시다 뭐 이래도 되고 발표합시다 뭐 이런 것도 좋고. 자, 글 가에서 학생들에게 여기서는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나요? 아까도 나왔는데 유치원생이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어요. 자, 그러면 마련한 안건은 무엇입니까? 안전한 학교를 만듭시다 라는 안건을 딱 냈습니다. 자, 학생회가 구청장을 만나서 뭘 부탁했을까요? 불법 주정차 단속을 강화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린이 보호구역 표지판 개선해 달라. 뭐 학교 앞에서 뛰어다니면 안 되죠. 이거는 지금 안전하지 않은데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14번에서 관련된 토의 주제에 여기서 복도에서 친구랑 탁 부딪혔죠. 애들이 막 달리고 있잖아. 위험하죠. 복도에서 안전하게 생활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해서 요렇게 나를 체크해 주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 토의 주제에 맞는 의견. 자, 조심히 다니자. 안내문을 붙이겠습니다. 뭐 이런 거. 그다음 질서 유지를 위해 일할 당번. 당번이 이제 뭔가 질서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당번은 못 쉬는데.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위험한 행동한 사람에게 벌점을 주자. 벌점이 쌓이면 뭐 벌금을 걷자 <laughs> 뭐 이런 것도 있겠고, 피자를 먹자 이런 것도 있겠고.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니까 한 가지를 정해서 어떤 문제 상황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그림 라에서는 운동장에 나가는데 줄을 빨리 서지 않아서 놀고 있는 애들 때문에 처음에 줄을 빨리 섰던 애들은 너무나 힘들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줄을 빨리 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토의를 한번 해봤는데요. 친구들이 늦게 오니까 줄을 늦게 서서 체육 수업 시간에 줄어든 때도 있었는데요. 3분 모래시계 사용. 자, 3분 안에 딱 이렇게 3분 안에 못 서면 벌점. <laughs> 3분 안에 다 쓴 사람은 뭔가 점수 얻고 뭐 이런 거. 상벌을 주면 또 조금 아이들이 움직이기를 하겠죠. 자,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기행문을 써요 라고 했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보고 듣고 느낀 점을 글로 쓰면 어떤 점이 좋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행하면서 그 경험을 다시 느낄 수 있어요. 맞아. 사진도 보고 글도 써보고 기분을 잘 간직하고 다음에도 간직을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도 예전에 여행을 갔다 와서 사진첩을 꼭 이렇게 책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보면서 그때 기분을 느끼면서 너무 행복하고 지금도 갖고 있는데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거 뭐 자랑하는 거 이건 나쁩니다. 자랑하는 건 좋은 게 아니에요. 자랑하지 맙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되게 중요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정, 견문, 감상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여행을 갔다 가는 데 있어서 여정이라는 건 그 모든 과정과 일정을 말하는 거예요. 뭔가 보고서를 쓸 때처럼 시간과 장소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들 있죠. 먼저 뭔가 순서, 이른 아침에 언제 도착했고 어디로 갔고 장소를 표현하는 이런 표현들. 약간 보고서를 쓸 때 같은 그런 느낌이 여정이고요. 견문은 이제 실제로 여행하면서 무엇을 보았는지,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이런 거. 실제로 이게 사실에 근거해서 실제 겪은 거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생각이나 느낌은 이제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마음에서 느껴지는 감동 같은 거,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 이런 것들을 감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나다 순서로 답을 쓰면 되겠고요. 자, 요거를 꼭 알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 거 풀 때 꼭 중요합니다. 자, 기행문의 처음 가운데 끝 중에서 이것은 여행지에서 뭘 다닌 장소, 여정이죠. 여정. 보고 들은 거. 보고 들은 게 지금 뭐라 그랬어요? 견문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생각하고 느낀 것은 감상인데요. 이 부분을 다 종합해서 쓰는 것을 가운데 부분에 씁니다. 자, 기행문이 여행 갔다 와서 쓰는 글이에요. 자, 그 다음에 도서관에서 읽은 책에 감상을 수첩에 적어두었다. 감상이 뭐라고요? 느낀 점을 말하는 거죠. 그다음 2번에서도 보면 자, 먼 곳을 바라보는 건 조망한다라고 합니다. 주시하는 건요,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예요. 굉장히 이렇게 자세히 관찰하는 건데요. 조망하는 건 먼 곳을 감상하는 듯하게 이렇게 쫙 훑어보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3번에서 산 꼭대기 올라가서 멋진 풍광을 바라봤다라는 거는 거기 자연에 있는 모습을 쫙 바라본 거예요. 그 다음 배를 타고 나가서 쪽빛 바다가, 쪽빛이 뭐냐면은 좀 푸른 빛을 쪽빛이라고 하는데요. 푸른 빛이 살짝 감돌고 막 이런 거, 약간 진한, 진한 푸른 빛입니다. 자, 요런 거를 쪽빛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다음 주어진 문장의 종류가 뭐냐면 감탄하는 거. 헉, 휘었구나. 감탄사 딱 느낌표 있죠. 감탄.
평서문은 씻었다, 뭐뭐 했다 이런 거. 그래서 문장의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영어 할 때도 이런 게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평상시에 그냥 하는 말은 평서문, 의문문은 물어보는 거, 명령하는 말, 청유하는 건 함께 하자라고 요청하는 게 청유문입니다. 그리고 감탄하는 거는요, 자기 느낌을 표현하는 거예요. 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국어 잘 해주었습니다. 수고했어요. 안녕.